반갑습니다. 오씨아줌마입니다. 여러분들은 인스타그램을 잘 운영하고 있으신가요? 오늘은 여러분들의 인스타그램이 잘 운영되고 있는지 아닌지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물론 인스타그램의 마케팅 방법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생성하는 게시글이 신규 사용자에게 노출되는 것이 나는 굉장히 중요해. 그리고 그냥 인스타그램에서 끝이 아니라 야, 홈페이지까지 왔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요 수치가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무슨 수치냐? 지금부터 한번 보실게요. 일단 인스타그램의 인사이트에 도달해 가시면은 요런 통계들을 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요게 얼마 전에 이 통계 화면이 수정이 되어서 좀 더 우리가 마케팅을 잘하고 있다 못하고 있다를 판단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뭘 봐야 되느냐? 총 세 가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도달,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도달이 되었느냐. 요거는 뭐 블로그로 치면은 방문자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컨텐츠, 게시글, 릴스, 아이지티비, 스토리 뭐 등등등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이 되었느냐 라고 했는데요. 지금 제가 화면에서 최근 삼십 일인데 이전의 기간에 비해서 약 오십사 점 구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잘하고 있는 거죠. 전체적으로 이 인스타그램은 잘하고 있다. 그런데 이 수치가 미미하다, 아니면 오히려 감소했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인스타그램에 빨간불이 켜졌다, 요거 문제를 체크해 보셔야 되고요. 도달이 전체적으로 줄어들었다 라고 하는 것은 아래쪽에 있는 컨텐츠 유형 중에 어떤 유형에서 떨어졌을까, 요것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도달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여러분들 잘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 보셔야 되는 건 팔로워가 아닌 사람들에게 얼마나 노출이 되었느냐, 요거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이 인스타그램을 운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목적의 일 번 신규 사용자들, 물론 나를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노출이 되어서 이 사람들이 나를 더 좋아해 주는 거 물론 좋지만, 사실 블로그도 페이스북도 유튜브도 왜 운영합니까? 내 신규 사용자들한테 노출이 되었으면 좋겠다. 여기가 포인트고 이것 때문에 많이 운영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인스타그램에서 신규 방문자, 신규 고객은 누구냐? 팔로워가 아닌 사람들. 그래서 지금 화면같이 하늘색 영역들, 이 영역이 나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찾은 사람들이에요. 보통은 검색, 대표적으로 해시태그로 검색해서 인기 게시글에 뜬 내 게시글을 보고 온 사람들이 큰 비중을 차지하겠죠. 그러니까 요 하늘색이 크면 클수록 여러분들의 인스타그램 계정은 많은 신규 고객들이 여러분들을 찾고 있다. 이렇게 되면 앞으로 팔로워가 늘어날 가능성도 있고, 이걸 통해서 우리의 브랜드가 좀 더 알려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지금 화면의 그래프에서 파란색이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 이게 무슨 뜻인가요? 나의 팔로워들만 나를 보고 있다, 이 뜻이거든요. 그러면 내가 인스타그램을 운영하는 목적 일 번이 게시글을 통해서 신규 사용자가 와야 되는데 파란색의 비중이 너무 높다. 게시글을 통해서 기존 팔로워들한테만 노출이 되고 있다 라고 하는 뜻이니까 확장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뭐냐? 저 원 그래프에서 무조건 하늘색, 즉 팔로워가 아닌 사람들의 비중이 넓으면 크면 클수록 여러분들은 마케팅을 굉장히 잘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커지기 위해서는 인기 게시글의 상위 노출이 필수적이거든요. 즉 여러분들은 인기 게시글에 노출될 수 있는 해시태그를 잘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세 번째로 보셔야 되는 건 컨텐츠 유형인데요. 지금 현재 인스타그램에서 여러분들이 운영할 수 있는 컨텐츠는 라이브를 제외하고는 게시글, 릴스, 아이지티비, 스토리 이렇게 됩니다. 근데 스토리는 아마 그래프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나를 팔로우하고 있는 팔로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확장성 부분에서는 좀 떨어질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스토리를 제외한 게시글, 릴스, 아이지티비는 다 해시태그 기반으로 노출이 결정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몇 명한테 노출이 됐다, 이런 절대적인 수치도 중요하지만 그래프의 비율을 보셔야 됩니다. 막대 그래프의 비율을 보시면 게시글이 팔로워가 아닌 사람들한테 굉장히 많이 노출이 되고 있고요. 또 릴스도 노출이 되고 있고 아이지티비도 팔로워가 아닌 사람들에게 비중이 높습니다. 잘 운영되고 있는 거죠. 이 뜻은 뭐냐? 내가 사용하고 있는 해시태그를 통해서 사용자가 검색하고 인기 게시글의 상위에 노출돼서 보고 있다. 게시글도 잘하고 있고 릴스도 잘하고 있고 아이지티비도 잘하고 있다 라고 여러분들은 판단을 내릴 수가 있는데, 그러나 만약에 이 그래프에서 파란색의 비중이 대부분이야 혹은 절반 이상이 넘는다, 여러분들은 해시태그 선택을 잘못하고 있으신 겁니다. 제가 다른 강의를 통해서 릴스의 노출 방법 말씀을 드렸잖아요. 영상 하단에 링크 있거든요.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릴스를 통해서 이 업체는 기존에 없던 유입들을 만들어냈고요. 또 릴스로 인해서 사용자들이 반응하는 걸 보고 이 해시태그들을 게시글에 적용을 해서 또 이렇게 새로운 방문자들에게 유입을 늘렸습니다. 현재 릴스가 조금만 신경을 쓰면 노출량 확보하기 굉장히 좋거든요. 게시글 물론 좋지만 요거는 여러 가지 알고리즘을 고려해야 되지만 릴스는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릴스를 통해서 성과 있는 해시태그를 뽑고 이거를 게시글에 적용을 해서 이 업체는 신규 방문자들에게 노출량을 최대한 끌어올리고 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늘색의 비중이 높으면 잘하고 있지만 반대로 아하, 이게 짙은 파란색이 많다, 잘못하고 있는 거죠. 요거 꼭 체크해 주셔야 되고요. 아, 그리고 만약에 파란색이 오십 퍼센트 이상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여러분들의 컨텐츠 제작 계획들을 다 뒤집으셔야 됩니다. 특히 해시태그 전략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그 아래 통계들을 보면은 노출량 이렇게 증가했다, 뭐 이런 것들 나오는데요. 그거 말고 프로필 활동을 좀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요거는 목표 이 번이거든요. 나의 인스타그램 팔로워들이 홈페이지까지 왔으면 좋겠다. 이 번의 목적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여러 가지 업체를 통해서 마케팅을 해봤더니 일단 확인사항 일 번, 이 번을 통해서 도달이 많은데 팔로우가 아닌 신규 사용자들에게 노출이 많이 돼. 아, 그러면 일단 프로필 방문이 늘어나고요. 웹사이트 방문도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만약에 일 번 도달도 늘고 이 번 팔로우가 아닌 사람도 늘었는데 사 번 프로필 방문과 오 번 웹사이트 방문이 안 늘었어. 아, 이거는 컨텐츠가 구리다. 이거는 컨텐츠를 보고 사용자들이 별로 반응을 안 한다. 컨텐츠를 갈아엎어야 된다 라고 결론을 낼 수 있고요. 일 번 도달, 이 번 팔로우가 아닌 사람들에게 노출량이 늘어났는데 사 번 프로필 방문도 늘어나고 오 번 웹사이트도 늘어났다. 아, 이건 잘하고 있다. 여러분들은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실제로 홈페이지 유입까지 유도해서 매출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많은 분들이 인스타그램 마케팅을 하면서 어? 왜 팔로우가 안 늘지? 왜 게시글에 반응이 없지? 요런 정도로밖에 고민을 안 하시지, 이렇게 인사이트에 들어와서 목적에 맞게 내가 잘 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를 판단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인스타그램 통계도 바뀌었겠다. 여러분들이 좀 더 정확하게 여러분들의 목적에 맞게 인스타그램이 잘 운영되고 있는지 꼭 확인을 해 보시라. 이런 내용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